Legoddadan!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제가 오늘은 급하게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밖으로 나가는 중인데, 옛날에 그 23년 전에 출시한 레고를 파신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직거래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좀 급해가지고 그럼 이만. 사실 제가 뭐 올드 레고까지 모으는 건 아닌데 요거는 진짜 제가 옛날부터 갖고 싶던 거라서 마침 이거를 또 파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저희 집 근처에 사셔가지고 오늘 직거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빨리 거래하고 다녀올게요. 여러분 드디어 구했습니다. 여기 제품 번호 3053 시스템, 그리고 닌자. 진짜 옛날 거다, 옛날 거. 여기 무슨 잔이랑 카이 닮은 닌자도 있고, 그리고 옛날 거는 요렇게 열리는, 이거 진짜 옛날 감성이다. 이게 물론 새 제품은 아니고 중고 제품인데 상태를 잠깐 봤거든요. 근데 이거 브릭 상태가 괜찮더라고요. 빨리 조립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튜디오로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은 1999년 무려 23년 전에 출시한 이 닌자 황제 요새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또 주종이 닌자고다 보니까 이 닌자고의 조상님격인 이 닌자 시리즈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브릭수는 328개, 미니피규어는 4개로 가격이 그때 한 40달러 요 정도에 나왔으니까 한화로는 한 53,000원, 4,000원 이 정도 되는 가격의 제품이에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시면은 이야, 여기 닌자들 옷이라든지 무기 이런 것들이 닌자고 초기 제품들에서도 볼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확실히 많이 영향을 받긴 했다. 근데 이 황제 요새치고는 조금 작지 않나. 그리고 뒤를 보시면은 특이하게 기믹 설명이 아니라 이 레고를 가지고 옆에 있는 그림들처럼 만들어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 여기 밑에 문짝으로 만든 비행기 보이세요? 진짜 별의별 걸 다 만들 수 있네. 특히 올드 레고들은 옆에를 이런 식으로 오픈해 가지고 슬라이드식으로 뚜르르르르 쭉 꺼내 보면은, 와, 이 노란 상자, 진짜 추억 돋는다. 제가 레고는 이미 조립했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뭐 지금 봐도 이 설명서는 보면서 조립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보기 쉽게 잘 나왔었죠. 그러면 이제 이 닌자 황제 요새를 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피규어는 4개로 흰색 닌자, 빨간 닌자 2개, 황제가 들어있어요. 와, 이것이 바로 1세대 닌자들입니다. 멋지죠? 먼저 요 흰색 닌자는 닌자들 중에서도 좀 더 레어한 미피거든요. 지금은 닌자고 좌니 이 하얀 닌자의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데 잠깐만, 복면이 아예 똑같네. 이 훈련도복이랑. 뒤에도 카타나를 꽂아 놓을 수 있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죠. 얼굴을 보면은 아, 이거 진짜 일본 여자 닌자네. 복면은 쓰는 게 훨씬 난 듯. 옷은 닌자 하면 생각나는 그 기본적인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허리에 표창이라든지 단검도 보이고 뒤에는 별다른 프린팅이 없네요. 그리고 이런 박쥐 날개도 하나 들어있는데 요거를 이제 손에다가 딱딱 껴주면은 올롤롤롤롤롤롤롤 날라댕기는 <laughs> 멋지다. 이 활공 능력이 생기는 거죠. 요게 닌자고 에어지추 사원, 거기에 있는 잔도 비슷한 장비를 착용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 싶네요. 다음은 이 레드 닌자, 이 빨간 애들은 똑같은 게 두 개 들어있기 때문에 한 개만 살펴보면은 옷은 아까 그 흰색 닌자랑 완전 똑같아요. 컬러만 다르고. 위에 이 복면도 마찬가지고 다만 얼굴이 얘는 남자라는 거. 아까 거랑 비교해보시면 이렇게 여자 닌자, 남자 닌자. 와, 진짜 요즘 닌자고가 많이 멋있어진 거구나. 뒤에도 역시 이것도 별다른 디테일이 없고 지금 하나는 진짜 닌자고 카이인데 어느 걸까요? 하나, 둘, 셋! 오른쪽이 <laughs> 닌자고 카이였습니다. 이 맞춘 사람들은 댓글 go go! 마지막은 이 황제. 아, 역시 황제가 제일 멋있네. 투구는 진짜 리얼 사무라이 투구죠. 근데 퀄리티가 지금 봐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얼굴은 요렇게 오, 황제가 제일 잘생겼다. 그리고 요 갑옷도 벗겨보면은 이 프린팅이 진짜 화려하더라고요. 역시 황제 정도 돼야 요런 옷을 입는구만. 요것도 뒤에는 별다른 프린팅이 없지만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미피고, 황제가 타는 말이 하나 또 들어있거든요. 요게 진짜 대박이야. 아니, 말 한 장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 이 옛날 말 진짜 오랜만에 보긴 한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굽신굽신 굽신굽신. 아, 근데 워낙 오래된 거고 이게 또 중고로 구한 거라 깃발에 세월의 흔적이. 그리고 이 말도 안장에 가려져 있지만 벗겨보면은 세월의 흔적 2. 백마라서 그런지 낡은 부분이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안장은 무조건 <laughs> 쓰고 있는 걸로 하고 황제도 여기다가 딱 끼워주면은 백마에 탄 황제의 모습 이거지. 지금 봐도 정말 멋있는 디자인이죠.
이제 이 황제 요새를 보시면은 이게 브릭수가 300개 정도밖에 안 되던 제품이었잖아요. 근데 높이가 28cm, 폭이 33cm로 브릭수 대비 꽤 큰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 황제 요새라기보다는 오히려 닌자들의 본부? 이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황제의 요새를 침입한 닌자들과의 전투를 연출한 제품으로 대포, 함정, 앵커, 무기고 등 다양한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입구를 보시면 이 무기를 수납하는 통과 꽃가마가 보이는데 이 꽃가마 위에 지금 브릭이 누락된 거예요. 원래는 이 위에 장식이 두 개가 꽂혀 있어야 되는데 요것만 없더라고요. 그래도 뭐 그렇게 중요한 브릭은 아니니까 안에를 보시면 금은보화 이렇게 돈도 있고 보석들도 들어있네요. 이게 진짜 돈이었다면 그래도 10원이네. 요새는 이 파란색 지붕과 살구색 벽돌로 만들어져 있는데 색깔이 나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올드 레고다 보니까 지붕이라든지 성벽을 표현해준 이런 디테일이 단순하게 나왔고, 특히 옛날에는 아예 이것처럼 벽을 통짜 브릭에다가 프린팅으로 표현해준 브릭도 있는데 요런 게 완전 옛날 감성이잖아요. 그래도 이 대문 하나만큼은 기똥차다. 문에 드래곤 그림도 걸려져 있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열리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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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이 꼭대기 지붕에 닌자들이 침입하려고 앵커가 꽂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닌자들이 지붕에서 땅으로 쭈르르르르륵 타고 내려오는 거죠. 뭐 옆으로 돌려보시면은 옆에는 뭐 그렇게 특별하게 볼만한 게 없고, 이 뒤에를 보시면은 이제 내부가 한 번에 쫙 드러나는 구조인데, 아니 안에가 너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냐고. 이 아무래도 이 겉에다가 브릭을 다 썼기 때문에 이 내부 구성이 조금은 아쉽게 생겼죠. 브릭수가 더 많은 제품이었다면 내부 구성도 더 풍부했을 텐데 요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약간 껍데기만 만들어준 느낌이랄까? 2층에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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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이걸 빼면은 함정 발동 이런 재밌는 기믹도 있고, 3층에는 이 대포가 달려 있었잖아요. 안 쏴진다는 거 그냥 장식용 대포가 하나 거치되어 있습니다. 옆에 깃발도 세월의 흔적 3, 이거는 구겨져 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구나. 제품의 스티커는 전혀 사용되지 않았고 이 내부가 워낙 썰렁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모습으로 진열해 두는 걸 추천드리고, 이 미니 피규어들까지 꼭 같이 둬가지고 좀 더 풍성해 보이도록 꾸며주는 게 필수일 것 같네요. 뭔가 닌자고가 나오기 전 베타 테스트 느낌으로다가 이 옛날 닌자들의 감수성을 느껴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닌자들은 또 요런 <laughs> 로봇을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 요새가 지금 나왔으면 그냥 바로다가 한방 컷. 오늘 이렇게 1세대 닌자 레고 황제의 요새를 리뷰해봤는데요. 확실히 레고는 옛날 거여도 요즘 제품과는 다른 옛날 제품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찾는 사람이 많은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따바!